그려.
내 그림 그려.
물레에서 만드는데 몰라요.
거기다 꽃 그려.
2m밖에 없어서
네가 그리 아니
멈추고
우리는 어제
멈추고 그려. 멈추고.
거기다 그림 그려.
같은 경우도 막 1시간씩 이상 기다렸어요.
너무 쑥 들어가면 안 돼.
그래서 우리도 막 못하고 그냥 우리가 여기서 6시 끝나기 때문에 못하고 그냥 있다가 옮기고
하트도 그리고 해든이 꽃도 그리고 어몽어스도 그려도 되고.
이렇게 옮기는 먼저 바닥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몽어스를 그린다고?
뭐 어때?
혼자 이렇게 하실 보다는 자유롭게 하구나.
자기 그리고 싶어. 별 그려도 되고 세모 그려도 되고.
이제 그리 이제 옆으로 돌리고 다 그렸어 이건?
그래서
난 옛날 이거 선이랑
잡아주겠어요. 자, 이렇게 손을 잡아보세요. 자, 이렇게 돌려보세요. 흙 다듬습니다.
또 뭐야?
그냥
<coughs>
어, 응.
대충 그린 거야.
그 돌리는 기계 이름을 우리는 뭐라 할까요?
태극기 그렸구나.
맞아요. 물레를 어떻게 맞췄어요? 아, 선생님이 아까 안 가르쳐줬는데? 물레 체험을 하는 거예요. 그랬구나. 야, 이 흙이 황토야. 이거 막 만져봐. 야, 둥글둥글 한번 해봐요. 두 손으로. 엄청 부드럽지, 그지? 그거 만지면 피부도 부드러워지고 피부병 있는 친구는 피부병도 예방이 돼요. 이게 선생님이 저기 전라도 김제
뭐 그린 거야?
일본.
황산에 가서 내 흙을
1번?
응, 일본 어떻게?
가져다가 주로 흙이에요. 자, 이제 물레 돌려보세요. 아까 같이.
응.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일본 국기?
응.
돌립니다.
<laughs>
일본은 왜 그려?
그냥 그리고 싶은 대로 그리는 거지.
안 돼. 일본 놈들.
자, 요렇게 차례로 흙을 싸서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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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그리고 중국,
그래,
중국은 힘들다.
러시아 할까?
하트 그려, 혜든아.
자, 요렇게 흙을 다져주고
하트 같은 거. 러시아는 색깔이 안 들어가니까 이상하잖아. 그런 게 할 수가 없잖아.
빼서 손 빼보고요. 저기 가보면 저 위에 가서 딴 친구들 한 거 엄청 많아요. 어제부터.
너 하고 싶은 거 그려. 어몽어스 그려, 어몽어스.
나 한번 제 다른 친구들이랑 거 한번 보여줘.
구경하고.
만지지 말고 봐야 돼.
만지면 안 된다.
자, 요렇게 흙을 다듬어서 물을
어몽어스 그려, 해더니.
어머, 어떤 다른 걸로 그려야 돼.
붙여서 흙의 중심이 잡아져야 되는데,
봤어.
그걸로 해, 뾰족한 걸로.
요렇게 흙의 중심이 잡아지는 데까지 어른들이 배우는데 1년 걸려요. 그래서 여기까지 선생님이 해보는 거예요. 이 흙의 중심이 잡힌다는 얘기는 요렇게 물레하고 흙하고 똑같이 돌아가는 걸 얘기하는데, 요걸 우리는 선생님이 이렇게 풀어준다고 하는 거예요.
안녕하시오 여러분. 오늘 들려줄 이야기로는 박씨와 친구들의 이상한 전래동화를 준비했어.
요 흙의 중심이 이렇게 잘
<laughs>
해,
잡아져야
잠시
하고 가면 돼.
그릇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공연장에서 그 이야기에 빠져보시오.
자, 흙의 중심이 됐어요. 여기 황토에서 흙만 밟아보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소.
자, 손 빼고요.
오늘 들려줄 이야기로는 박씨와 친구들의 이상한 전래동화를 준비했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지. 이렇게 감싸는 거예요. 이때부터 천천히 선생님이 살살살살 밀고 올라갑니다.
<laughs> 잠시 활기 공연장에서 그
이야, 우리 잘하는구나.
버섯.
이야기에
어때, 우리 부드러워요, 안
괜찮아.
또 뭐야?
부드러워요?
버섯.
밑으로 내려가
어.
아, 버섯.
보자.
또 그리고 싶은 거 해.
다시 천천히 위로 혼자 막 해보자. 야, 정말 잘한다. 다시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야, 진짜 잘하는구나. 자, 빼서 손 빼보고요. 다시 퐁당 손 담갔다 빼고 물통에.
이 안에 물이 있다.
자, 이제 저렇게 이쁜 그릇이 되려면 키가 커져야 돼. 키 커지려면 요거 손가락 하나 해보세요. 요거 4개 해보세요. 맞아, 4개. 선생님이 주세요. 그러면 요거 밖으로 막 이렇게 밀면서 올라오면 키가 커지는 거예요.
자, 밑에부터 들어가서. 자, 천천히 손가락 끝에 힘을 주면서 올라갑니다. 이야, 우리 진짜 잘하는구나. 점점 커지는 느낌이 날까요? 안 날까요? 이야, 우리 잘한다.
촬영한 거 나한테 보내줘. 해든 새벽에.
우와, 오, 잘했어요.
이렇게.
다시 퐁당 담궈보고. 자, 이제 우리 애기가 만들고 싶은 게 4번이잖아. 4번 모양이 만들어지려면 이렇게 밑에서부터 흙이 얇아지면서 키가 커져야 돼요. 요걸 우리는 흙을 얇게 높게 뽑아준다 그러는 거야. 우리가 조금 전까지만 해도 그냥 흙덩어리였지만 이제 흙덩어리가 아니야. 이렇게 그릇이 되는 거야. 봐봐. 키가 지금 많이 커지고 있지, 그치?
여기다가 조해든 써.
키가 엄청 많이 커졌어요. 이만큼이나 커졌어요. 자, 많이 커졌죠? 우리 체험하려면 여기서 고르시면 돼요. 아, 모양을. 자, 다시 한번 퐁당 손 담궈보자. 물통에. 자, 손 빼고요. 이렇게 나와. 이제 꽉 잡으면 찌그러져요. 이제 살살 잡아야 돼요. 살살살살.
거기다 하지 말고 안쪽에다 하지 말고 해든아.
이야, 진짜 살살 잘한다.
안쪽에 하지 말고.
찌그러진다. 살살살살. 밑으로 내려갑니다.
안쪽에다 하면은
4번? 네, 좋아요.
응, 안 좋아하는 하지 마.
자, 두 손 빼보고요.
포크 가지고 그려.
자, 이제
포크 가지고 해. 그러면
포크 가지고 그리는 게 뭐예요?
퐁당 손 담가봐요. 우리 애기가 이제 만들고 싶은 게
아니 쭉쭉 그리고 싶으면
어?
4번이잖아. 그치? 근데 4번은
혜든이가
아니, 그거 돌리려면 좀 이렇게, 이렇게 대봐.
어떻게 될까, 모양이? 4번은 모양이 일자형이지만 우리 애기가 만들고 싶은 건 마음대로 만드는 거야.
이렇게 돌려봐. 이렇게 딱.
이거 하나 딱 당기죠.
응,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이거 4개. 그렇지. 만약에 내가 일자형으로 만들려면 요 손하고 요
나도 포크로 좀 그려야겠다.
됐다.
아예 저 그려야겠다.
손하고 힘을 똑같이 주면 일자가 돼요. 근데 여기서 모양을 요렇게 배를 내고 싶다면 요렇게 힘주면 배가 나오는 거야.
위쪽에.
자, 허리가 짤록하게 되려면 요렇게 하면 돼.
나도.
어떻게든지 우리 마음대로 하는 거야.
너무 꽉 하면 망가져.
자, 천천히 올라가면서 어떤 거를 만들까? 야, 가운데 배가 살짝 나오게 만드는구나. 우와, 배가 많이 나오는데?
됐어.
위에가 막 나와요. 위에는 좁아지게, 우와, 넓어지게, 좁아지게, 넓어지게, 우와.
됐어, 이제 너무 그러면 이제 안 예뻐져.
어이구, 잘 만들었어요. 야, 가운데 배가 살짝 나왔습니다.
너무 과하면 안 예뻐져.
이쁘게 잘 만들었어요.
됐어.
여기 하나 또 이렇게 쭉 해.
우리가 청자나 백자같이 도자기는
여기?
응, 응,
여기다 유약을 발라요. 근데 그 청자나 백자같이 도자기 유약은 뭐냐면 주석이나 장석, 조개껍질 같이
응.
네?
광물성 유약을 발라주지만 이 옹기는 음식을 오랫동안 저장 보관하는 그릇 그릇이라서 자, 식물성 유약인 천연
됐어?
됐어, 됐어.
잿물을 발라요.
더 그릴 거야?
천연 잿물이 뭐냐면 참나무, 소나무 재에다가 산에서 200년, 300년의 좋은 흙을 약초라고 그래요.
됐어, 이제 그만. 아니, 망가져, 그러면.
그 약초를 나무재와 같이 오랫동안 숙성시켜서 옹기통에 발라주기 때문에 이 옹기가 싱싱한
더 해. 그만해. 너무 많이 하지 말고.
됐어, 이제.
됐어, 이제. 다 했어?
뭐든지.
네.